안녕하세요, 다온입니다. 금일은 제가 지금 몸이 안 좋아가지고 좀 쉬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창고 정리 중인데 창고 정리하면서 요즘에 배관을 왜 새로 할까? 왜 다시 못 쓸까? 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특히 이제 요즘에는 이제 거의 알루미늄 배관으로 이제 설치를 많이 하거든요. 뭐 삼성도 그렇고 LG도 그렇고 모든 에어컨 회사가 거의 다 이제 에어컨 같은 경우에는 알루미늄 배관으로 많이 설치를 해요. 그래서 알루미늄 배관은 재사용이 안 된다는 거는 요즘 사람들은 이제 거의 다 압니다. 거의 한 거의 7, 80%는 알아요. 근데 이제 그걸 모르시는 분이 계시기 때문에 오늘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보시면은 알루미늄 배관 방금 제가 깐 거예요. 방금 까다가 이제 지금 영상 찍는 건데, 보면 얘는 1년도 안 된 거예요. 1년도 안 되고, 물론 이제 이 배관 가지고 설치는 가능합니다. 연결만 하면 되기 때문에. 근데 이제 딱 봐도 이상 없어 보이잖아요. 뭐 여기 좀 찌그러진 거 말고는 뭔가 알루미늄 배관이 뭐 이상 없어 보입니다. 근데 에어컨 기사는 알죠? 어디가 이상이 있는가. 어디가 이상이 있는가는 에어컨 기사는 알아요. 거의 이제 연결 부위에서 한 1m 안, 그리고 반대도 거의 연결부에서 1m 안, 거기가 확실하게 문제가 있거든요. 동접합 부분이 찌그러지면 무조건 못 쓰고요. 여기 접합 부분이 하면 무조건 못 쓰는데, 여기는 이제 에어컨 기사들은 다 알기 때문에 여기에는 문제를 안 돼요. 여기 문제될 확률은 진짜 초보 때나 하는 그런 거고요. 근데 이제 보시면은 이 1m 안에 보면 찌그러진 부분이 있습니다. 무조건 있어. 이런 부분이 잡을 때, 배관 잡을 때, 구멍 넣고 배관 잡을 때 무조건 있어요. 이 부분이 이제 문제될 확률이 높습니다. 접합 부분은 이제 한 10년 지나면 문제되고요. 근데 접합 안 된데 여기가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물론 이제 잘만 잡고, 물론 환경에 따라 틀리죠. 설치 환경에 따라. 환경에 따라 틀린데 왜 이 부분이 지금 문제가 있냐? 보시면 막 쭈글쭈글하죠. 이거를 다시 핀다고 해서 펴지는 게 아니에요. 다시 핀다고 해서 보시면 펴지는 게 아닙니다. 근데 문제가 뭐냐면 이제 자리를 잡고 다시 찌그러뜨렸을 때가 문제예요. 다시 찌그러뜨리면, 다시 여기를 이제 찌그러뜨리면 보시면 그냥 꺾여요. 그냥 꺾입니다. 예. 그냥 꺾여요. 심지어는 알루미늄 배관은 터져 손으로도 찢을 수도 있어. 예, 왔다 갔다 하면은 보세요. 문제가 되죠. 예. 보시면은 사람 손으로 찢을 수가 있어. 그리고 지금 여기도 보이진 않지만은, 예, 딱 이 부분이에요. 딱 에어컨 기사는 보여요. 예, 대충 설치 부분 연결부에서 1m 부분 대충 다 거의 1이 돼 있어요. 예, 그러면은 요 보시면 이게 뭐냐면 이렇게 한번 이그러뜨렸잖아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한번 이그러뜨리면 그게 늘어난 거지. 예, 늘어난 게 다시 피면은 다시 줄어들진 않아요. 예, 쭈그러들지. 예, 그게 찌그러지지 줄어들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찌그러진 부분이, 예, 요런 식으로 될 확률이 높아요. 그러니까 확률적으로 가스가 셀 확률이 높습니다. 가스가 셀 확률. 그렇기 때문에 알루미늄 배관은 설치를 안 해요. 예, 재사용을 안 합니다. 예. 동배관도 요즘 안 해요. 왜냐면은 안 하는 이유 중에 첫 번째는 나중에 문제 됐을 때, 예, 나중에 문제 됐을 때 누가 책임을 지냐? 결국 에어컨 기사가 지죠. 예, 그래서 차라리 그냥 새 배관하고, 예, 2년 이제 무상을 해주는 거죠. 물론 이제 고객님이 부수면 부순 사람이 물려야겠죠. 그러니까 동배관도 왜 안 해주냐면, 방금 요것도 방금 깐 거예요. 방금 이렇게 깠는데 보시면은 용접 부위, 이게 이 속에 감춰져 있으면 모르잖아요. 예, 이 속에 감춰져 있으면 모르는데 이제 까니까 이게 나오는 거잖아요. 지금 보시면 이 용접 부위가. <laughs> 이거는 살아내갖고 막빨이 <laughs> 이런 게 문제죠. 예. 물론 이런 게 문제가 꼭 아니에요. 이것도 뭐 거의 잘 안 떨어집니다. 생각보다 안 떨어져요. 근데 이제 이 부분이 이제, 예, 이 부분이 계속 만지고 하면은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예, 이 부분이. 야, 그래도 용접 잘했네. <laughs> 이래 하면 원래 보통 떨어지는데. 야, 어쨌든 에어컨 배관 왜 새로 안 쓰냐? 예, 나중에 문제 되니까 새로 안 쓰는 겁니다. 확률적으로 문제될 확률이 높으니까. 예, 그래서 새로 안 쓰는 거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혹시나 이제 해달라고 하면 해줘요. 예, 해달라고 하면은 해주는데, 동배관 같은 경우에는 뭔가 좀 맞으면 해드리는데, 거의 안 되죠. 그러니까 동배관은 갖고 가는 게 아니라 그 자리에 놔둬야 돼요. 놔두면 이제 해주고요. 그거를 이렇게 똘똘 말아 갖고 들고 가서 해달라 하면은 이제 안 되는 거죠. 예. 오히려 돈이 더 나와요. 요 안에 뭐 배관 제대로 분해도 안 하면 배관 세척도 해야 되고 뭐. 어쨌든 간에 오늘 이야기는 배관은 재사용하면 안 된다. 끝.